헐리웃 지역을 통과하는 상세한 지진층을 나타내는 새로운 지진층 지도가 선보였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지질조사국은 헐리웃 지역 고층 건물 개발 프로젝트에 대해 지진 위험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 지질조사국 씨지에스는 엘에이 지역의 지진층을 나타내는 새로운 지도를 선보였습니다. 지도를 보면 헐리우드 지역을 비롯해 선셋, 로즈 팰리스까지 노란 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노란 선은 지진층으로 씨지에스는 천구백구십일 년 새로운 단층을 발견해 이천일 년 단층에 균열이 생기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씨지에스는 균열이 아직도 진행되고 있어 지진 위험 지역으로 노란 선이 표시됐다고 밝혔습니다.
What we're focusing on here is the hazard from surface rupture. And so, yes, the hazard to structures from the ground breaking along an active fault would be higher in these zones. It doesn't mean that there aren't other faults out there that we haven't found yet, but this is our best uh, statement of the hazard from current knowledge.
지진층 지도 공개는 헐리우드를 통과하는 지진대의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지진대와 가까운 지역인 바인길에 밀레니엄 파트너스의 삼십오 층과 삼십구 층 고층 건물 프로젝트가 시의회의 승인으로 추진되고 있어 이를 저지하기 위한 방편의 일환으로 프로젝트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 단체에 의해 주도됐습니다. 씨지에스는 지진대를 완전히 피할 수 없지만 단층대 약 오백 피트 인접한 지역을 표시해 단층의 결함이나 지하 지진 테스트를 받은 후에야 새로운 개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Fairly inexpensive, what we call seismic retrofit kits uh, or buildings uh, materials that can be incorporated into the structure to make it uh, more resilient to an earthquake.
현재 지진대 지도는 초안 단계로 공청회를 거쳐 올해까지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면 밀레니엄 파트너스 측은 사전에 지진 위험성에 대한 조사를 모두 마친 상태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남가주 주민들에게도 기억이 생생한 노스리지 지진 발생 이십 주년이 다가오는 가운데 지진에 대한 경각심과 대비의 중요성이 새삼 필요한 시기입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